최면 성공하는 법. 장기자랑할 때 최면 쓰라겠다는 애 있었음. 반강제로 피실험자 됐는데 자, 당신은 사과 맛밖에 느끼지 못하게 됩니다. 하면서 양파 먹이는데 한 입 물었는데 그냥 양파인 거임. 읍, 이거 양파인데요? 하니까 원래 영화랑은 다르게 최면은 서서히 드는 거라고 계속 먹여서 일곱 개까지 먹고서야 깨닫고 사과 맞다고 했어. <laughs> 아, 일단 인정할 때까지 먹인다고? <laughs> 와, 대단하네. 일곱 개 양파 일곱 개 어떻게 먹었노? 사과 맞지? 열심히 하자. 잘하자. <laughs> 얘들아, 조대해서 어떡해. 카페 탐방할 게 존내 많아. 개신난다. <laughs> 아, 나 몰라. 몇 페이지야? 지난번 십일 회 넘어갔던 것 같긴 하거든? 어딘지 아는 사람? 처음 보는 곳이니까 긍정적으로 아무 데나 읽기. <laughs> 그거 맞아? 아니 존나 웃기네. 육십칠 페이지라고? 아니야, 거기까지 아닌데? 그 다음이야 그러면은? 아 그래? 오, 대충 대충 파악했어. 완벽하게 이해했어. 그러니까 말이요? 여기까지 읽었다 이거 아니겠어요? 그죠? 완벽하게 이해한 것 같아요. 아, 역시 내 기억력. F가 울고 T가 웃는 누군가 힘들어할 때 힘내라는 책임감 없는 말로 응원 같지도 않은 응원하지 마세요. 안아주고 같이 울어주지도 마세요. 고기랑 돈을 줘요. 아, 그치 그치. 이게 이게 완벽한 해결책이야. 아니 이거 주면 그냥 다 세상 사람이 다 낫지 않아? 무슨 막 힘내 이런 말 한다고 뭐가 달라짐? 안아주고 같이 울어줘봤자 뭐가 달라짐? 어, 저, 저 T인가 봐요. 역시 저기 앞일 땐 고기 앞으로, 그치? 롱자님 오늘 우울해서 음악 들었어요. 무슨 음악 들었어요? 무슨 음악을 들었길래 우울한 게 괜찮아졌어요? <laughs> 아니 우울해서 음악을 들었다며. 그러면은 무슨 음악을 들었는지를 알려줘야 될 거 아니야. 봐봐, 내가 야, 나 오늘 약간 울적해가지고 음악 들었어 라고 얘기를 하면은 난 우울할 때 이런 음악을 들으라고 홍보하고 싶어서 얘기하는 거란 말이야. <laughs> 그렇지 않아? 나 너무 우울해서 음악 들었어. 그러면은 어머야 나 우울해 라고 말하고 싶은 게 아니라 나, 나 우울할 때 이런 음악을 들었, 이건 나의 감성 음악이야를 홍보하고 싶어서 말한 거란 말이야. 그래서 나는 나한테는 이제 음악 뭐 듣냐고 물어봐줘야지 내가 또 공유를 해주고 또 홍보를 하니까 어? <laughs> 테크에서 F 빼자고? 아 그래? 나 T인가? 속보 금일 아침 다락방 티비 리모컨 잃어버려. <laughs> 아니 뭘, 뭘 속보하고 있는 거야? 지 티비 리모컨 잃어버린 거를 왜 카페에 속보하고 있는데 대체? 금일 아침 다락방은 집에서 티비 리모컨을 잃어버려 화제이다. 평소와 다름없이 티비를 보려는 다락방 씨는 리모컨을 발견하지 못해서 상당히 당혹함을 표현했다. 그의 방은 넓지 않았기에 잃어버리기가 어렵다고 전문가 다락방, 다락방 씨는 밝혔다. 그럼에도 바, 발견되지 않은 리모컨을 찾기 위해 수사당국 다락방 국장은 탐색의 인력을 총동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찾았나요? 그래서? 진짜 급했다고? <laughs> 리모컨 침대 밑으로 떨어진 걸 발견해. <laughs> 이 분 만에 발견했어. <laughs> 진짜 뉴스 속보처럼 쓰고 있네. <laughs> 건전한 분노 표출 방법. 분노 행동을 세 가지 정해놓고 다음과 같이 표현하기로 규칙을 정했다. 신체적인 폭력을 쓰고 싶을 때 에헤라디야. 언어 폭력을 쓰고 싶을 때 삐리리. 억울하고 분한 마음이 들 때 울랄라. <laughs> 이게 뭐야? 삐리리리리 에헤라디야 울랄라 삐리리리 에헤라디야 울랄라 삐리리. <laughs> 진짜 웃기네. 화가 얼마나 뱀 나오겠대. 시험이 끝나도 광기는 계속된다. 교수님 피곤하세요? 졸린 게 아니라 마비가 오는 거예요. 이제 곧 손발에 힘이 없어져서 제대로 걷기가 어려워지고 호흡이 가빠지고 혀가 마비될 거고 결국 잠에 빠져들 겁니다. 줄곧 드시던 수면제랑 같은 성분이라서 나중에 검출돼도 그냥 먹은 거라고 생각들 하겠죠. 그 사이에 중간고사는 모두 만점으로 조작될 거고 그냥 교수님은 실수로 성적을 채점한 여러 교수님들 중 한 명으로 남게 될 겁니다. 난 농담 안 해. 그러게 왜 그랬어? 난 에이플 받고 싶었는데 중간고사 쉽게 좀 내시지. <laughs> 에이플이 아니라 마비가 온 거야. <laughs> 모르는 답을 알고 있다? 의외로 효과 좋은 행동. 생각이 많을 때 일기 쓰기. 어 근데 이거 진짜 좋아. 마음이 불안할 때 명상. 어 이거 진짜 좋아. 몸이 지쳤을 때 낮잠 자기. 어 이것도 진짜 좋아. 기분이 슬플 때 운동하기. 어 진짜 좋아. 스트레스 받을 때 산책하기. 완전 공감. 감정이 화났을 때 한숨 쉬기. 오 여유가 없을 때 음악 듣기. 번아웃 받았을 때 여행 가기. 내면이 공허할 때 책 읽기. 삶이 불행할 때 사람 만나기. 요건 잘 모르겠다. 삶이 불행하면 사람 만나면 좋나요? 나보다 잘 사는 사람 보면 더 불행하지 않을까요? 그런, 그런가요? 이거는 이들이나 이렇지 않나요? 저는 아이라서 잘 모르겠어요. 생각이 많을 때 술 마시기. <laughs> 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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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 마시기. 알코올을 품은 물. 아, 물이 답을 알고 있는데 알코올을 품은 물이 답을 알고 있어. 그렇구나. <laughs> 그만 먹어. 지금도 마시고 있다고 술을요? 충청도민 큰아버지. 우리 큰아빠도 등짝 아프다 해서 발로 밟는 마사지 해주는데 나 퉁퉁이란 말이야. 암만 밟아도 아 시원하다라던가 지금 좀 아픈데? 이런 말 일절 없길래 시원찮은가 싶어서 그냥 열심히 무게 실어서 마사지 했는데 다 끝나고 안 시원하냐고 물어보니까 문질러진 것 같은디 하면서 방에 들어가 누움. <laughs> 아니 왜 말을 안 하냐고. <laughs> 말이 안 나와서 못한 거 아니었을까? 눌려있으면 말하기 힘들잖아. 그래서 못한 거 아니었을까? <laughs> 국어 선생님이 힙합을 하는 법. 기억과 같은 표현의 방법의 예시로 보기 어려운 것은 내가 톱일 때 너는 목 타고 망치잖아. 넌 동물로 치면 양 말이지. 올라와봤자 내 발목. <laughs> 하늘에 눈물이 고인 땅, 별을 감춘 하늘에 보인 달. 어느 회사는 똑똑해야 문 열어줘. 네 노래는 홀로 남는 할머니 영감이 없어. <laughs> 아 진짜 있는 가사야. 이거 그냥 쓰신 거야? 뭐 진짜 오리지널이라고? 와 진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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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블로 가사 아님? 아, 이것도 이것도 본 거 같긴 해. 근데 이거는 <laughs> 처음 봐. 영감이 없어. 개웃기다 진짜. 그래서 내 지어진 합격 목걸이. 선생님 세대 알 것 같아.
무속인이 기억에 남는 일. 귀신 보고 살면서 기억에 남는 일 중 하나래. 귀신이 보여서 안 좋은 일이 있었던 적은? 제 경우 무서웠던 적은 없습니다만 남편 장례식에서 독경을 한창 하는 도중에 남편의 영이 목탁 리듬에 맞춰 수님의 머리를 두드리는 게 보여서 참지 못하고 목소리를 다 때리는 바람에 친척들의 강한 권유를 듣고 정신과 검진을 받았던 적이 있습니다. <laughs> 남편 남편 아 <laughs> 왜 두드리고 있노 씨. <laughs> 귀신도 저거 못 참지 이러고 있네. 아니 남편 장례식인데 거기서 웃고 있으면은 정신과 검진 받을 <laughs> 이런 거 야 나 어디까지 읽었나 보고 싶음. 카탐 정신없었는데 아직 십일월 십일이긴 하거든? 십일이면 근데 많이 오지 않았냐? 라고 말하기에는 아직 많이 남은 카탐이었다. 아 <laughs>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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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laughs> 와 근데 많이 읽긴 했다 그지? 많이 읽긴 했어. 이렇게 많이 했는데 <laughs> 이자가 있긴 한데 그래도 정말 많이 했다. 이 그러면 얼마나 읽은 거야 지금? 한 아까 육십 몇 페이지였냐? 저도 기억이 안 나요. 육십사? 아, 이쯤이었던 것 같긴 해. 근데 후기를 스킵한 걸 생각을 하면은 한 십 페이지 빼고 한 십 페이지 읽었나요 지금? 이렇게 한 삼, 사 일 더 읽으면 되겠다. <laughs>